이 시간은 유기성 목사님의 영성일기에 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영성일기는 오늘날 많은 한국의 많은 성도들이 이 선한목자교회 유기성 목사님의 그런 주장을 따라서 따라하고 있는데, 과연 그 영성일기가 성경적인가, 이런 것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미 유기성 목사님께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또 제 자신을 밝히고 그 다음에 영성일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을 때 교회의 선한목자 교회의 부목사님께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 부목사님께서는 관상기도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또 이동원 목사의 그 관상기도 행사에 일회성으로 참여한 것뿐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렇다면 그렇게 일회성으로 참여했으면 그 다음부터는 말씀을 안 하셔야 하는데, 그 목사님의 이력에 보면 여기 한국 레노바레 이사, 이게 1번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이 책 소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고 한국 레노바레 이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제가 좀 전에 갓피플에 찾아봤는데 이제는 이런 게 이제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목사님께서 제가 좀 더 아셨으면 해서 리차드 포스트가 하는 그 레노바레 운동, 이동원 목사가 우리 한국의 이 레노바레 운동을 일으키고 그 리차드 포스트의 그 레노바레 운동에 참여하는 그 내용을 정말 알고 계시는가, 이런 위험성에 대해서 제가 질문을 했고, 유기성 목사님의 또 다른 거를 참고해 보면 유기성 목사님께서 과연 그러면 레노바레도 일회성이고 관상기도도 잘 모르신다. 그러면 과연 그것이 얼마나 정당성을 가지고 있는가, 얼마나 맞는 말이냐, 이런 걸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2016년 5월 2일 이 페이스북 칼럼에 은혜를 담아내는 그릇에 보면 여기 나오는 사람이 누구냐면 두 사람이 나오는데, 한 사람은 이 존 오트버거, 여기 관상기도의 대가입니다. 그 다음에 달라스윌라드, 그 오트버거의 스승인 달라스 윌라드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에 나오면은 뭐라 그러냐면은 이게 목사님 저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오트버거가 이렇게 대답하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이 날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QT를 하고 있습니다. 하루로 QT를 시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여기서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존 오토버그가 말하는 QT라는 것은 관상 QT적인 것을 말해요. 왜? 관상기도를 하는 사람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 달라스 윌라드가 말하는 이 내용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뭐라 그러냐면은 나는 QT에 대해 말한 게 아닙니다. 문제는 하루에 첫 15분이 아닙니다. 나머지 23시간 45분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경험하도록 목사님의 생활을 정돈해야 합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서 주님의 관심은 하루 종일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며 무엇을 갈망하느냐 하며 사느냐입니다. 영성일기는 그것을 매일 점검하며 사는 도구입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만일 목사님께서 관상기도를 모르신다, 잘 모르고 했다, 의도성이 없다, 이렇게 했다면은 여기 이 2016년 5월 2일에 나오는 이 글에, 페이스북 글에서 나오는 관상기도의 대가들인 존 오토버그나 달라스 윌라드를 언급하는 것은 매우 부적절한 거죠. 왜냐하면 오토버그나 달라스 윌라드가 말하는 QT는 우리가 말하는 그런 일상적인 QT, 그냥 성경을 제대로 알고 싶어하는 그런 QT가 아니라 관상기도에 근거한 그런 QT를 말하기 때문이에요. 달라스 윌라드는 이 크리스찬이 투데이 인터내셔널에서 이사를 지냈고 또 풀러 신학교와 달라스 윌라드 영성개발센터의 이사로 활동했습니다. 달라스 윌라드는 예수를 모르는 사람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했고, 이렇게 놀랍게도 달라스 윌라드가 죽었을 때 이동원 목사는 그를 뿌리 깊은 나무라고 표현하면서 글을 썼어요. 이동원 목사는 달라스 윌라드가 그 필그림 하우스에서 그 윌라드의 얼굴을 보았고 아마 예수님의 표정이 저런 모습이었을 것이다, 그렇게 극찬을 했어요. 2013년 5월 10일에 뿌리 깊은 나무 댈러스 윌라드를 추모하면서 이런 글을 썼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나는 윌라드 박사의 손을 잡고 그의 온화한 얼굴을 보며 그의 가르침의 자리에 앉아 몇 번씩 아마 예수님의 표정이 저런 모습이었을 것이라고 상상해 볼 수 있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말하기를, 그리고 그의 영향으로 복음주의권 신학교들에서 시작된 영성 형성 운동이 이보다 뿌리를 깊이 내리기를 기도해 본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 달라스 윌라드가 말하는 그 영성, 어느 누구라도 구원을 받을 수 있고 그 관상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하는 그런 사람, 그런 영성이 이 신학교에 뿌리 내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존 오트버그는 관상기도가이고 그 스승이 달라스 윌라드예요. 유기성 목사님은 과연 이 두 사람의 비성경적이고 그런 그 비성경적인 영성의 위험성에 대해서 모르신다는 말일까요? 그 모르고 그렇게 했다. 그게 과연 그럼 그 이후로 무슨 변화가 있었을까요? 우리가 참고로 필립 로메인이 쿤달리니 에너지와 기독교 영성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입니다. Kundalini Energy and Christian Spirituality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책에서 뭐라고 했느냐? 관상기도는 쿤달리니 에너지다. 이렇게 관상기도의 대가인 토마스 키팅이 인정했다. 이렇게 말했어요. 쿤달리니라는 게 뭐냐? 인간 안에 잠재된 우주 에너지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필립 로메인이 말하는 그 관상기도는 뱀의 에너지를 받는 쿤달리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것을 관상기도의 대가인 토마스 키팅이 인정하고 서문을 썼다 이거예요. 여기에 보면은 쿤달리니에 대해서 레이 융겐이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여기 나와 있듯이 밀교자들은, 신비주의자들을 말한 거죠. 사람은 하나 이상의 몸이 있다고 믿는다. 즉 물리적인 몸에 포개져 있는 보이지 않는 다른 몸들이 있다는 것이다. 그들은 이러한 몸을 에테르체라고 칭하며 그 에테르 몸 안에 샤크라스, 또 이 차크라 이 말인데 번역을 샤크라스 했습니다. 차크라로 불리는 에너지 구심이 놓여 있다고 믿는다. 여기 그림에 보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여기 동그라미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차크라를 말하는 거죠. 근데 그 차크라의 이 차크라가 뭐냐면은 이렇게 쿤달리니, 여기 좀 올려보겠습니다. 쿤달리니의 이런 그 에너지가 이 뱀의 에너지가 불리는 그런 통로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쿤달리니 에너지가 등뼈의 밑바닥에서 마치 뱀처럼 감겨서 수면 상태에 있는데 관상을 통해서, 이 관상 기도를 통해서 이 에너지가 밑바닥에서 뼈를 따라서 위로 치솟아 오르면서 각 차크라가 활동을 하게 된다 이거예요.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은 계몽이라고 자아실현이라 합니다. 그래서 쿤달리니를 신적인 에너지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결론은 무엇입니까? 그 빛 뱀의 에너지라 불리는 쿤달리니가 바로 신적 에너지다라고 해요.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토마스 키팅이 이렇게 여기 보면은 여기에 나오는 이 내용들이 이 토마스 키팅의 서문이에요. 토마스 키팅이 누구냐 이렇게 말하면은 이 centering prayer, 이 중심 기도를 이렇게 개발한 사람인데, 이것이 이 여기 윌리엄 매닝거, 베이실 페닝턴과 함께 이렇게 개발을 했고, 여기 centering prayer가 이 용어가 어디서 나왔느냐 할 때 토마스 머튼에 의해서 이미 이전에부터 사용되었다. 이렇게 말했어요. 놀랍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잘 보면요. 여기에 이 쿤달리니 에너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 그 내용들을 잘 보면요. 놀라운 이야기들을 합니다. 여기 놀라운 이야기를 하는데 이 쿤달리니 에너지를 말하면서 이 쭉 연결되는 내용에 이 에너지에 관한 내용들을 쭉 이리 보면서 뭐라고 말하느냐, 이런 내용들을 쭉 설명하는 이 책의 이 내용들을 이렇게 보면서 말하는 내용이 뭐냐면은 이 쿤달리니 에너지가 그 기독교 신비주의자들 읽으면서 또 기독교인들과 신비주의 삶에 이렇게 작용이 되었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이 쿤달리니가 이 쿤달리니 이 에너지를 깨우기 위해서 이렇게 관상기도를 한다. 이게 이런 인간의 잠재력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 바로 이 쿤달리니 에너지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요 밑에 내려오면은 이 또 놀라운 이런 글이 있습니다. 이 관상기도가 뱀의 에너지를 받는 쿤달리니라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요 자료가 나와요. 여기에 보면은 요 밑에 Patriot 이렇게 Liberty 이렇게 나오는 요 사이트에 나와 있는데 여기 뭐라고 하느냐? 이 필립 로메인의 책 쿤달리니 에너지와 기독교 영성이라는 책에서 키팅이 인정했다, 시인했다. 뭐라고 하느냐? 쿤달리니 에너지가 새로운 관상기도의 새로운 기독교 관상기도의 핵심이라고, 포커스라고. 근데 여기 잘 보십시오. 여기 이렇게 말했잖아요. 새로운 기독교 관상기도의 포커스, 초점이다, 핵심이다 이렇게 말했는데 여기 놀라운 거예요. 이걸 뭐라 그러냐면은 루시퍼의 파워를 보는 것이다. The force, 뱀의 파워, 뱀의 능력. 그 아카, 쪼에 이런 말인데 그런 것이 뭐냐면은 루시퍼의 사탄의 그 힘을 보는 거다 이거예요. 그게 쿤달리니 에너지다 이거예요. 무섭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쿤달리니 에너지가 사탄의 에너지라는 거예요. 루시퍼의 에너지라는 거예요. 또 밑에 나오면 쿤달리니 에너지를 이렇게 말하면서 역시 쿤달리니가 이 차크라 시스템에 이렇게 기초해 있다. 그 차크라는 게 말했듯이 그 에너지를 말한다 했잖아요. 그 레이 융겐이 뭐라고 말했느냐? 역시 이런 거는 기독교 신비주의에서 기독교 영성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다. 이렇게 말해요. 여기 말했듯이 이 필립 로메인이 누구라고요? 카톨릭 신부예요. 사제예요.
그래서 쿤달리니 에너지는 뭐냐? 뱀의 에너지다. 그런데 이런 이 관상기도가 퍼져나가는 중요한 수원지 역할을 하는 곳이 어디냐면은 살렘 인스티튜트예요. 워싱턴에. 이동원 목사가 바로 여기서 배워왔다고 자기 스스로 이렇게 말했거든요. 여기 나와 있듯이 코람데오닷컴의 기사 자료에 나오듯이 본인 스스로 미국의 워싱턴에 있는 살렘 인스티튜트에서 배워왔다. 그래 좋은 프로그램 소식을 듣고 거기서 배워왔다고 이런 걸 말했어요. 이 관상기도를 퍼뜨리는 주요 인물이 누구냐? 미국에서 그 사람이 바로 오트버거입니다. 이동원 목사님의 이뿐만이 아니고, 그죠? 그런 관상기도뿐만이 아니고 앞서 유기성 목사님이 페이스북에서 인용한 두 사람, 오트버거와 달라스 윌라드인데, 이 오트버거가 이 미국의 관상기도를 퍼뜨리는 주요 인물 중에 한 사람이에요. 이 오트버거와 함께하는 사람이 루스 헤일리 바튼입니다. 이 사람 역시 살렘 인스티튜트에서 관상기도를 배우고 미국에 퍼뜨렸어요. 여기에 영문의 자료가 역시 나와 있습니다. 이 존 오트버그가 관상기도를 가르치고 여기 Ordinary Day with Jesus라는 책에서 신비주의를 가르쳤어요. With Jesus. 예, With Jesus. 참 놀랍지 않습니까? 예, 이런 것들을 잘 봐야 됩니다. 예, 이런 그 관상기도적인 흐름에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정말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제가 뭐 다 그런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 너무 이 사람들이 볼 때에 아이, 설마 그러려고요 목사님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결코 여러분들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관상기도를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 제가 금방 여기 이렇게 말했잖아요. 여기 with Jesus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어떤 일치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여기 근래에 나온 이 예수 동행 한 시간으로 기도 살기의 유기성 목사님의 책에 여기 안내에 보면은 여기 유기성 목사님을 소개하면서 뭐라고 나와 있느냐 하면 선한 목자교회 담임 목사 이렇게 말해서 With Jesus Ministry 이렇게 나와요. 전혀 일치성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은 참고로 여기 말하고 있는 것처럼 여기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에 With Jesus Ministry 대표 With Jesus, 여기에 존 오트버그가 Ordinary with Jesus, 물론 전혀 무관합니다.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은 모종의 일치점도 발견할 수 있어요. 또한 루스 헤일리 바튼이 관상기도를 가르치고 관상기도와 함께 뉴에이지로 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밑에 다른 자료들은 뭐 굳이 더 말하지 않겠어요. 그 다음에 오트버그 역시 C.S. 루이스를 비롯해서 신비주의 관상기도가를 인용했고, 또 살렘 인스티튜트의 틸든 에즈워즈를 인용하고, 또 마이스터 에카르트, 오트버그의 스승인 달라스윌라드, 또 관상기도의 대부인 토마스 머튼의 글을 인용했습니다. 또 평범 이상의 삶이라는 책에서도 퀘이커 교도이자 관상기도가인 이 토마스 리차드 포스트와 달라스윌라드, 키에르케고르, 헨리 나우엔, 토마스 머튼, 유진 피터슨 이런 사람들의 글을 인용했습니다. 또한 유기성 목사님께서는 영성일기에서 프랭크 루박의 기도일기에 영향을 받았다 그랬어요. 제가 앞서 말했듯이 프랭크 루박이 말하는 그런 것은 17세기의 정적주의, 일상의 삶에서 곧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그런 정적주의, 다른 거 하지 말고 그런 하나님의 임재 경험을 말하는 그런 소위 말하는 그 시대의 그런 관상기도의 그런 영향을 그런 것을 행한 사람이에요. 제임스 골은 이렇게 말하는데 그의 관상기도라는 책에서 인간의 상상력을 잘 활용하는 법을 말하면서 그 상상이라는 것은 로렌스 형제가 말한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관상기도의 전통을 말하는 사람들이 꼭 말하는 사람이 로렌스 형제와 토마스 머튼입니다. 지금 한국에 이 그 관상기도를 말하는 사람이 중에 특별히 열심을 내는 사람이 바로 박노열 목사, 고려수도원장입니다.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 여기 나오잖아요. 로렌스 형제, 그 다음 토마스 머튼, 이걸 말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프랭크 루박을 이렇게 유기성 목사님이 프랭크 루박을 말씀하시잖아요. 이 프랭크 루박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그 실체를 알지 못하고 프랭크 루박에 대해서 좋게만 좋게만 말하고 있어요. 제가 여기 프랭크 루박의 내면 여행이라는 이 글에 쭉 이렇게 글을 제가 말씀을 올려드렸지만은 프랭크 루박이 여기 나와 있듯이 기독교 신비주의자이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것이 하나님 없는 외면적인 정치적 수단보다 더 선한 영향을 영향을 미친다고 믿던 사람이었어요. 루박은 1대1로 가르치기라는 이렇게 그런 효과, 그런 프로그램을 자기가 개발했는데, 이 프랭크 루박이 말하는 내면 여행이라는 게 뭐냐면 인간 종교의 보편성을 말하는 거야. 그래서 그가 뭐라고 하느냐면은 스와미 크리아난다라는 이 루박의 종교적 훈련에서 그러니까 이 사람 스와미 크리아난다라는 사람이 말하는데 뭐라고 말하느냐? 루박의 종교 훈련에서는 신성한 내면 세계가 존재한다고 제시하는 것이 전혀 없다고 말한다. 이렇게 말하면서 루박은 자신의 말로서 크리아난다의 인식을 지지한다. 이렇게 말해요. 그 왜 그러느냐? 이렇게 말할 때 1930년 전에 삶을 되살아보는 글을 쓴 저서에서 그는 자기 그 자신 안에 있는 인간의 종교 안에 있는 보편성을 소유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나오듯이 예수님도 그냥 위대한 삶을 사는 사람이고, 여기 이 사람들이 뭐냐면은 자기와 다른 종교의 사람들이에요. 이 모로스 종교 지도자들인데 그 사람들에게 가서 루박이 뭐라 했냐면은 자기도 코란을 배우고 싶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네 권의 이슬람 경전을 가져왔는데, 그래서 이 루박이 이 말하기를 이렇게 어렸을 적에 처음 세 권의 책을 배웠습니다라고 말하고, 모로 지도자는 영어와 그들의 방언을 섞어가며 예수는 마호메트 이후 가장 거룩했던 선지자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렇게 이 모로스 지도자로부터 이렇게 배우면서 뭐라고 말하느냐? 당신이 처음으로 우리를 이해하고자 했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결국 말하는 내용들이 뭐냐라고 할 때 이제 이런 그 전체적인 내용을 이렇게 말하면서 말하는 내용이 뭐냐면은 이 프랭크 루박의 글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여기 이 나킨 렌티라는 이 글에 이렇게 나와 있는 이 사람이 한 말이, 무슬림은 마호메트를 새로운 종교의 창시자로 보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과 모세, 예수 그리고 다른 선지자들의 본질적 일신주의를 회복한 사람이라 믿는다. 상당수의 무슬림들은 유대교나 기독교의 성경이 타락하고 본질의 신성함을 계시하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이런 게 뭘 말하겠습니까? 결국 루박은 어느 종교나 상관이 없이 그런 종교의 보편성을 가르쳤다라는 거예요. 종교의 보편성이라는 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어느 종교든지 천국에 갈 수 있다. 자기들만의 다 어떤 통로로 가든지 통로만 다를 뿐이다. 이렇게 말하는 그런 내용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프랭크 루박을 지켜보고 있던 사람들이 관상기도를 하던 프랭크 루박을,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그 내용대로 우리가 살펴볼 때 결국은 관상기도라는 것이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분명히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 달라스윌라드가 이렇게 말하는 그런 것들도 다 같이 이렇게 나오는데, 정말 우리가 이 프랭크 루박에 대해서 진지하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되는 내용들은 제가 이제 다르게 이렇게 더 내용이 나오는데, 우리가 좀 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분명하게 좀 진지하게 살펴봐야 돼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너무 간과하니까 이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많은 내용들을 놓쳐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프랭크 루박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이렇게 끌어가는 내용들에 대해서 분명히 이런 영성에 관한 이런 내용들이 이런 종교적 보편성으로 말하고 있는 프랭크 루박이었다. 그런 사람이 말하는 이 명상, 이 영성 이런 것들이 과연 기독교적인가? 이런 것들을 좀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앞에 이런 내용들, 이 소위 말해서 영성일기가 성경적이라면 과연 이런 이 프랭크 루박에 관한 이런 영성의 이런 기반이, 그러니까 그 유기성 목사님이 말하는 그런 영성일기의 기반이 될 수 있는가? 로렌스나 프랭크 루박이나 이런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관점들이 과연 이 지금 이 한국 사회의 영성일기의 기반으로 말하는 그런 내용으로 말할 수 있느냐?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런 참 흐름들 속에서 이 관상기도로 가는 사람들이 왜 프랭크 루박을 인용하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진지하게 이렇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관상기도 하는 사람이 이 로렌스나 프랭크 루박을 언급하는 것 자체가 이미 인간의 그 어떤 내면의 그런 가능성, 그러므로 해서 거기서 하나님의 임재 체험으로 가고, 사실은 그런 것이 제가 아까 이 책 루박의 이게 로렌스 형제의 이 책을 말했듯이 결국은 전체 흐름들이 선불교로 간다. 기독교가 정말 이런 방식으로 가다 보면 선불교로 직행할 수도 있다. 그렇게 직행하고 있어요. 또 실제 현실이 이 관상기도 하는 사람은 선불교로 갔습니다.
이거 우리가 정말 심각한 거예요. 그 선불교 했던 사람이 관상기도로 하다가, 그러니까 관상기도 하던 사람이 선불교로 갔는데 그 관상기도 했던 사람들의 기초에 의해서 영성일기를 한다? 과연 이게 여러분 맞겠습니까? 우리가 이걸 진지하게 생각해야 돼요. 영성일기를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영성일기의 기반이 무엇이냐? 하나님 음성 듣기, 24시간 예수님 바라보기, 이런 사역의 기반이 무엇이냐? 그 근거를 무엇으로 말하고 있느냐? 그것이 로렌스 형제고 프랭크 루박이다. 인간 종교의 보편성, 관상기도, 인간 안에 있는 내면의 빛을 개발하기 위해서 앞서 말했듯이 그런 내용들이 뭡니까? 필립 로맨이 말하듯이 그 관상기도 하는 사람이 결국 뭡니까? 루시퍼의 파워를 받고자 하잖아요. 뱀의 능력. 관상기도 하는 사람들의 그런 전체적인 흐름은 결국 선불교로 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일들을 진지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현대 영성에 오염된 이 수많은 인물들, 그런 사람들과 하나씩 하나씩 연결이 되어서 결국은 나중에 어디로 내 신앙이 흘러가느냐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런 점들을 생각하고, 유기성 목사님께서 나는 몰랐다, 나는 그런 거 모르고 이런 사람 글을 인용했다. 그러면 또 새롭게 유기성 목사님께서 아마 의사표현을 해야 될 줄로 저는 생각해요. 그러나 목사님께서 인용하신 이 페이스북 칼럼에나 이 나오는 이런 사람들, 존 오트버그나 달라스윌라드 같은 이런 관상기도가들, 보편 구원을 말하는 사람들, 또 역시 이런 로렌스나 또 여기 말했던 이 프랭크 루박, 이런 사람들, 거기에 기초한 영성일기가 과연 성경적이냐, 이런 걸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해 볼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제가 2016년에 제가 이 블로그를 벌써 연도가 그렇지 않습니까? 2016년에 이미 말했지만 오히려 더 많은 사람이 쫓아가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정말 한 분이라도 이런 흐름에서 돌이키시고 정말 올바른 기독교 신앙으로 영성일기를 버리고 하나님의 음성 듣기, 24시간 예수님 바라보기 이런 걸 버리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바른 신앙으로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혹 제가 이 영상에서 조금 이렇게 마음을 불편하게 해드린 게 있다면 또 용서하시고, 그러나 제 마음은 여러분들이나, 그러니까 유기성 목사님이나 이 영상을 듣는 다른 성도들이 보실 때도 제가 말하려고 하는 의도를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관상기도, 또 혹은 이런 이 쿤달리니 영성, 또 하나님의 임재체험 이렇게 했던 사람들이 결국 종교의 보편성, 그러다가 선불교로 가는 이런 흐름들을 안타까워하고 있다는 제 마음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우리가 이런 현대 영성에 오염되어서 엉뚱한 길로 가지 않도록 정말 우리 기독교 신앙이 이런 것인가 진지하게 한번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올바른 신앙으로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